The Awards Impact.
됐어.
너도 팀을 짜야 될 거 아니야.
조유리.
너네 돈이 필요한 거지?
조유리님은 드라마 오징어게임2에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시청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
네, 조유리님 트로피 받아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조유리입니다. 일단 이렇게 너무 뜻깊은 상 주신 D AWARDS 시상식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웨이크원 식구분들, 헤메스 스텝 언니 오빠들, 부산에 있는 우리 가족들, 너무 소중한 저희 팬들, 글래씨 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뜻깊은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오징어 게임 황동혁 감독님, <laughs> 오징어 게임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존경하는 선배님들께도 너무 감사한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